귀넷 카운티 커미셔너 위원회는 세금 인상과 관련해 주민 공청회를 예고했습니다. 공청회는 오는 10일 오전 8시 30분과 오후 6시 30분, 그리고 17일 오후 6시 30분 등 3회에 걸쳐 실시될 예정입니다. 카운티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공청회를 통해 7.4 millige율 인상을 제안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카운티 측은 부동산 세율인 millige율 인상과 재산세 인상 가운데 한 가지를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샤론 낸시 의장은 2017 millige율 결정을 위해 여러 면에서 고려 중이라고 말하며 주민들의 삶의 향상을 유지하기 위해 경쟁력 있는 카운티를 만들도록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풀턴 카운티는 재산세 인상 논란으로 진통을 겪어오다 커미셔너 위원회의 중재로 재산세가 2016년도와 같은 수준으로 동결된 바 있습니다. KTN 뉴스 Steve Hong입니다.